옛날부터 신선이 먹는 열매였던 이 빨간 열매가 산수유입니다. 붉은 보약이라고 불리는 산수유는 간과 신장을 보호하면서 회춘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한약재입니다. 산수유는 로가난, 비타민 A, 비타민 B, 탄닌, 사포닌의 일종인 코르닌 등의 몸에 좋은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산수유는 한방에서 음기를 보강하는 성질이 있다 하여 남자와 여자의 성기능 개선과 원기가 부족할 때 이 산수유 열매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산수유는 동의보감의 따뜻한 성질로 강음, 신기보강, 수렴 등의 효능이 있는 약재로 누구에게나 다 사용할 수 있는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 산수유의 대표적인 효능은 간과 신장을 보호하고 남자분들의 정력을 향상시켜주고 원기가 부족할 때와 무기력한 증상을 개선시키는 데 사용해온 약재입니다. 산수유는 간과 콩팥을 강화시켜주고 또한 생리기능을 강화시켜 정력을 증강시켜줍니다. 산수유에는 사포닌의 일종인 코르닌 성분이 풍부해서 부교감 신경의 흥분작용을 해주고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산수유에 들어있는 사포닌과 모로니사이드 성분은 원기를 보충해주고 기력을 증진시켜줍니다. 그래서 산수유를 장기간 꾸준하게 드시면 정력이 좋아지고 발기력이 단단해집니다. 특히 과도한 성생활로 신장의 기운이 소모되어 양기가 부족할 때 사용하면 양기를 북돋아 줍니다. 평소에 산수유를 꾸준하게 달여 마시면 정기가 보강되어 정력이 왕성해지고 회춘하게 도와줍니다. 옛날에 발기부전 치료제가 없을 때 산수유, 오미자, 토사자 등과 함께 넣고 발기부전 약재로 사용했습니다. 또한 산수유 열매에 들어있는 코르닌과 모로니사이드 성분은 남성분들의 전립선을 강화시켜줍니다. 산수유는 췌장의 베타세포 보호 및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효능이 있어 혈당 수치를 개선시켜줍니다.
산수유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면서 혈당을 낮추어주는 효능이 있고 당뇨로 인한 합병증도 예방해줍니다. 또한 당뇨로 인한 고혈당 증상을 억제하고 혈관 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주며 혈압을 억제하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고혈압을 비롯해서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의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산수유는 약성이 따뜻하며 열매 씨앗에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 반드시 씨를 제거하고 일주일 정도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산수유 열매 팔에서 구 그램, 오미자 삼에서 사 그램, 토사자 삼에서 사 그램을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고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여 삼십 분 정도 더 끓인 다음 하루 세 번, 식후에 종이컵 기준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회춘의 열매이자 정력을 강화시켜주는 산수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